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우리의 옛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에 한 처녀가 살고 있었다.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아버지는 새어머니를 얻어 새 장가를 들었다. 새어머니는 아들을 여럿 데리고 들어왔다. 새어머니와 아들은 마음씨가 고약해서 처녀를 공연히 미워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힘든 일은 죄다 처녀에게 시키면서도 일할 줄 모른다고 욕을 하면서 내쫓으라고 했다. 그런데 의붓형제는 내쫓을 바에는 빌어먹지도 못하게 손을 끊어서 내쫓아야 한다고 했다. 의붓어머니는 그게 좋겠다고 생각하여 처녀의 손을 자르고 내쫓았다. 내쫓긴 처녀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거지 노릇을 했다. 하루는 어떤 동네에 들어갔더니 담장에 높게 쌓인 기와집이 있었다. 담장 안에는 큰 나무가 있고 그 감나무에는 감이 빨갛게 달려 있었다. 처녀는 그 감을 따먹고 싶었지만 손이 없어서 담장에 올라갈 수도 없었다. 배가 너무 고파 더 걸을 수도 없어 처녀는 감나무 아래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다. 그 담장 안에 감나무 밑 별당에는 이 집 아들이 글공부를 하고 있었다. 아들은 글을 읽다가 잠깐 졸았다. 그때 감나무 밑에 어떤 선녀가 앉아있는 꿈을 꾸었다. 깜짝 놀라 나가보니 어떤 거지 같은 처녀가 앉아 있었다. 아들은 그냥 돌아와서 글을 읽었다. 그러다 잠깐 자는 동안에 또 감나무 밑에 선녀가 있는 꿈을 꾸었다. 그래서 다시 나가보았더니 거지 계집아이가 그대로 쪼그리고 앉아 있었기에 또 그냥 돌아와서 글을 읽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또 감나무 밑에 선녀가 있는 꿈을 꾸고는 나가보았더니 거지 계집아이만 앉아 있었다. 아들은 하도 이상해서 그 거지 계집아이를 별당으로 데리고 와서 새 옷을 갈아입히고 보고 보니 꿈에 본 선녀와 똑같이 생겼다. 그 뒤로 이 아들은 그 처녀를 병풍 뒤에 숨겨놓고 세숫물도 같이 쓰고 밥도 같이 나누어 먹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고 보니 세숫물은 전부 다 흐려지고 밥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먹어버리게 되었다. 그래서 집안 사람들을 이상하게 여겨 종을 시켜 가만히 별당 안을 엿보게 하였다. 종은 어떤 처녀가 도련님 별당 안에 숨어있는 것을 보고 주인 마님한테 말을 전하였다.
아들의 어머니는 아들이 있는 별당에 와서 손이 없는 처녀를 보게 되었다. 비록 손이 없어도 처녀의 태도가 하도 고와서 어머니는 자식의 팔자가 그렇게 생겼나 보다 하고 둘이 혼인을 시켰다. 그 뒤에 이 집 아들은 서울로 과거를 보러 가게 되었다. 아들은 집을 떠나면서도 색시가 아기를 낳거든 편지해달라고 부탁을 했다. 아들이 집을 떠난 지 얼마 안 되어 색시는 아들을 낳았다. 아기는 탐스럽게 잘생겼다. 그래서 부모는 서울에 있는 아들한테 아들을 낳았다고 편지를 써 보냈다. 이 편지를 가지고 나선 하인은 날이 저물어 공교롭게도 이 처녀의 의붓어머니네 집에서 자게 되었다. 하인이 서울로 편지를 가지고 간다는 말을 듣고 의붓어머니는 무슨 편지인가 하여 하인이 잠든 사이에 몰래 편지를 꺼내 뜯어보았다. 그런데 죽으라고 손을 끊어 내쫓던 전실딸이 부잣집 며느리가 되어 옥동자까지 낳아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 흉측하고 괴상한 아이를 낳았으니 색시를 내쫓아야 한다. 라고 말을 바꿔 써놓았다. 하인은 그런 줄도 몰라 편지를 그대로 새서방님한테 전하였다. 새서방은 어머니가 자기 색시를 내쫓아야겠다고 하는 편지를 보고는 내쫓더라도 내가 집에 돌아간 뒤에 내쫓아 주십시오 하고 화답하여 하인에게 돌려보내 주었다. 이 하인은 편지를 가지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또 처녀의 의붓어머니네 집에서 자게 되었다. 의붓어머니는 하인이 잠든 사이에 또 편지를 몰래 꺼내보았다. 아들을 낳았더라도 병신이 낳은 자식이라 병신이 될 테이니 곧 내쫓아 주십시오 라고 고쳐써서 도로 하인의 주머니에 넣어두었다. 어머니는 서울에서 온 아들의 답장을 색시를 곧 내쫓으라는 말이 있으니 이게 웬일인가 하면서도 아들의 말이라 하는 수 없이 울면서 며느리에게 아기를 업혀서 내보내주었다. 색시는 울면서 그 집에 나와 정처 없이 돌아다니다가 목이 말라 길가 우물에 물을 마시려고 허리를 굽혔다. 그랬더니 등에 있는 아기가 우물 안으로 떨어져 색시가 깜짝 놀라 팔을 내밀어 아기를 붙잡으려고 했더니 물속에서 두 팔이 나와 색시의 팔에 가 붙었다. 그래서 아기를 꺼내어 다시 업고 가다가 어떤 주막에 들렀다. 이 주막에서는 색시를 보고 자기 집에서 일이나 해주면서 아기와 살라고 했다. 색시는 갈 데도 없고 주막에서 일을 거들어주며 지내기 시작했다. 한편 서울에서 과거를 보러 갔던 새신랑은 과거를 급제하여 집에 돌아왔으나 색시가 없어진 것을 알고는 색시를 찾아 집을 떠났다. 여차수처럼 꾸며 여판을 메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색시가 있는 주막까지 오게 되었다. 주막에서 물 깃는 여자를 보니까 자기 색시 같았으나 두 팔이 멀쩡한 것을 보고 다른 사람인가 했다. 색시는 엿장수를 보니까 자기 남편 같았고 그래서 아기를 내보여주며 그 엿장수가 있는 데로 가게 되었다. 아기는 엿장수한테 가서 아버지 하고 불렀다. 엿장수가 보니까 그 아기는 자기를 닮았다. 이 사람은 그 여자를 불러내어 여러 가지로 물어보았다. 그리고 편지가 중간에서 잘못돼 이렇게 쫓겨나게 된 것을 알게 되었다. 이 사람은 색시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편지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한 하인을 데려다 물어보았다. 그리하여 색시의 의붓 어머니네 집에서 자는 동안에 의붓 어머니가 편지를 고쳐 써놓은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의붓 어머니를 잡아다가 문초하였더니 그 사실을 죄다 불었다. 이 사람은 의붓 어머니를 불러 귀양을 보내고 그 뒤부터는 아무 일 없이 색시와 잘 살았다고 한다.